어, 유두 쓸림이 발생하면 일단은 아프죠. 이제 계속 쓸리는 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피부에 만성적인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고, 이런 경우에는 회복도 잘 되지 않고요. 그리고 감각이 더 예민해진다거나 아니면 좀 심한 경우는 출혈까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디에이 성형외과 배재영 원장입니다. 오늘은 러닝을 하시거나 운동을 할 때 겪는 유두 쓸림 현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러닝을 하다 보면 이제 유두가 쓸려서 피가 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왜 그렇게 잘 상하는지 좀 알려주세요.
네. 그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에 약간 러닝이 유행이면서 실제로 많은 남성분들이 요것 때문에 상담을 많이 오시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유두라는 거 자체가 일단은 우리 일반적인 피부보다는 굉장히 층이 얇고 약하고요. 그리고 유두에는 온갖 혈관 그리고 신경이 다 밀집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쓸리는 것보다 훨씬 더 예민하게 느끼실 겁니다. 그리고 피부가 약하기 때문에 똑같은 마찰력이 주어져도 훨씬 다른 피부보다는 손상이 많은 편이고요. 그리고 이제 튀어나와 있는 경우에는 더 쓸림 현상이나 마찰이 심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다른 몸의 부위보다는 훨씬 더 손상을 빨리 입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러닝 중에 이제 유두 쓸림이 다른 운동보다 많은 이유는 뭘까요?
러닝은 아무래도 이제 다른 운동보다 똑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하고 특히 조금 긴 시간 동안 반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러닝을 할 때 뭐 옷을 조금 가볍게 입고 신발도 가볍게 신고 가벼운 상태로 하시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몸에 보호하는 거 없이 딱 러닝복만 입고 보통 러닝 하시잖아요. 그러면 똑같은 부위의 유두가 계속 옷이 지나가면서 특히 유두가 더 돌출돼 있는 부위가 많기 때문에 더 쓸리고 더 아파하시는 것 같습니다.
유두 쓸림 시 그럼 발생할 수 있는 문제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어, 유두 쓸림이 발생하면 일단은 아프죠. 이제 계속 쓸리는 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피부에 만성적인 상처를 주는 경우가 있고, 이런 경우에는 회복도 잘 되지 않고요. 그리고 감각이 더 예민해진다거나 아니면 좀 심한 경우는 출혈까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만성적인 손상이 계속 지속이 되면 결국에는 착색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
유두 쓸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일단은 적절한 운동복을 입으시는 게 되게 중요할 거고요. 뭐 기능성 소재나 자극이 조금 덜한 소재를 입으시는 게 좋을 거고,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바세린이라든지 아니면 바디크림 같은 것을 좀 미리 발라서 예방하면 좋을 거고요. 그리고 니플 패치 같은 걸 붙여서 얘를 아예 옷에 쓸리지 않게 아예 막아버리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너무 만성적으로 계속 자극이 되거나 아니면은 나는 뭐 바디크림이나 니플 패치로 해결이 안 된다, 혹은 이런 건 말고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유두 크기를 줄이는 유두 축소술을 시행하시거나, 아니면은 여유증 때문에 가슴이 튀어나와서 유두가 더 자극이 되는 상황이라면 여유증 수술을 같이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야만 우리가 런닝하시거나 운동할 때 발생하는 유두의 손상과 이제 만성적인 그런 후유증을 예방을 할 수 있으니 꼭 이 유두 쓸림 때문에 고민이 되신다면 상담을 한번 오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
오늘은 이제 런닝이나 운동할 때 발생하는 유두 쓸림 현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인 만큼 이런 유두 쓸림 현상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방치하지 마시고 바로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디에이성형외과 배재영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